오, 그레이브스다? 아, 씨발, 팔걸.
이제는
미친 새끼, 똑같이 그걸? 쓸모없는 거.
쓸모없는 거래.
쓸모없는.
쓸모없는 거지, 씨발. 그게 뭐가 쓸모있어.
왜 면제된
너. 다리 달려서 존나 징그럽게 생겼어.
내 다리 있어요.
다리 있어요.
아, 씨발. 야, 이거 환불 안 되냐?
<laughs>
어?
그거 존나 징그럽게 생김.
아, 나.
징그럽게 생겼대.
갑니다.
심지어 그 새끼 존나 막 분해돼가지고 떠돌아다녀.
아니, 필요 없어.
좋아요.
어느 가문이든지 갑니다. 구속! 승복하세요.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나 그 옷 꼭 살 거야.
이쁜 옷 없나?
너무 입으면 뭐.
예쁘고 셋.
야슈톨라 의상 세트.
당신의 마지막 손으로
아, 이거 신발이 좀 별로다.
그러면 신발만 바르면 되지.
공주 의상 세트 이거는 왠지 하은이가 입어야 될 것 같아.
공주.
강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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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주가 해준 음식 좀 먹어볼래?
공주는 밥 안 해먹어. 남이 해주는 것만 먹는다고.
우리 공주 엉덩이 다 요리해준다구.
죽여버려야 돼.
씨발.
나갔잖아.
아빠가 나갔네?
아, 뭔데? 씨발.
뭐이?
뭐함?
힘을 보태주십시오. 고철에 불과해.
죽어라.
죽십.
아니, 이 사람 코코보 옷 입고 꽃은 똥코보야.
거기까지!
나 여기 뭐하지? 나 여기 시간 거의
와, 너무 좋아요.
어딜 봐서?
아니, 시간 멀어서.
응?
아니.
와, 만렙이다.
오, 뭐야, 아이디가 뽀뽀야.
어?
아, 나 저거 봐야 되는데.
헤헤헤.
주말에 보면 진짜 용신 못 가겠다.
헤헤헤.
어머님 움짤 올린 거 봐봐요. 쓰리 핀버리.
네? 저거 많이 봤어요.
왜요? 유명한 거 봐.
유명한 수준이 아니라 실제로 봐, 저걸.
드디어 내가 해보게 됐어.
에이.
응?
까불지 말라고?
빠르.
세상에, 역시 어르신.
난 사람을 죽이는 힐러가 될 테니까.
어? 저던데. 어쇼.
저 탱커 안 해요.
뭐야?
탱커 그만둬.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아닌데?
거기까지!
아니야.
탱커 그만둬.
어, 아닌데?
치우세요.
그만둘만 하지.
아니야, 아니야. 58렙이네.
씨발!
그 꼴을 보고도,
58, 56이네.
뭔데? 이거 왜 초대해요?
레퍼처.
<laughs> 이거 왜 초대하는데?
그리고 뻐셔님, 암기 소크도 안 받은 거 저랑 같이 키우려고죠?
우,
어허.
어허.
암기 아예 없는데? 포크도 안 받았다니.
그니까 안 받은 이유가 처음부터 나랑 같이 하려고.
와.
<laughs>
와, 너무 무서워요.
와, 와, 좋아 죽는 거 봐. 얼마나 좋아.
와, 너무 좋아하는데?
거기까지!
와.
진짜 좋아하는 거 봐. 너무 좋아한다.
와, 너무 좋아한다.
나 식은땀 나버리잖아.
얼마나 좋으면 식은땀 날 정도로 좋아해?
맞아.
와, 너무너무 좋나 봐.
나 너무 깜짝 놀랐어요.
제가 이 정도예요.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심장 건강에 안 좋아.
원래 그날
아, 씨발.
뭐야?
<laughs>
뭐야?
뭐야?
누구야? 누구야? 누가 뻐셔 원래 그 나이야 진짜 안 좋을 거라고 그래.
하여튼 뽀뽀가 문제야.
하여튼간에 말이야.
이걸 뽀뽀가?
뽀뽀 말이야.
뽀뽀가 잘못했어.
지금
이걸 뽀뽀가?
안녕. 구속! 어느 승복하세요. 너무 안녕하십니까? 드로스트.
좋아요.
드로스트의 품격을 보여드리죠. 거기까지!
아, 애신님 아까 어떤 갓갓한 불사를 굴렸냐면요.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섬이 없는데 회천을 써버렸어. 그래서 당황하는 바람에 검풍을 눌렀죠. 그리고 명경을 같이 눌러버렸어요. 1 옆에 명경이 그 상태에서 2를 눌렀어요.
성의를 표하죠.
잘했죠?
아, 너무 잘했어요.
와, 너무 놀랬어요.
89도예요.
그쵸?
깜짝 놀랐어요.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옹개그 하는 것 같아.
저도 용기사박한테 배워야겠어요.
그쵸? 이게 저예요. 그리고 용기사 생명력 실부에 직선 찌르기 쓰는 거는 일상이지. 어, 그쵸. 아, 꽃잎폭탄을 읽긴 읽었거든? 근데 그 던전이 솔로 던전이라서 그런지 저 설명이 없었어.
화려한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아, 힘들도 잘 돼요.
아, 살려줘요. 나야, 씨발, 이프리트 가서 읽었단 말이야.
우와,
와, 믿는 척 해줄게요.
뭐야, 독버스 뭐야.
아,
왜요?
탱커 들어.
저요? 저 힐러예요.
뭔데요?
네? 분배어라. 뭐야, 분배어는.
직침할게요, 뭐 이런 거 없어요?
지금 끝내버리죠.
저 힐러예요.
그래서요?
치우세요.
Leveling 갈 거예요, 힐러.
그런데?
그렇다는데?
그래서?
뭐지?
Leveling 갈 사람.
가요.
뭐지?
넌 가요?
어디 가는데요?
멋임?
Leveling.
이거 멋임?
그러니까 어디?
Leveling.
무작위?
응.
가요?
애신이란다. 야, 저, 이름 뭐냐? 허선님, 무작위 leveling 갔다 왔어요?
자, 누구 말하나 했네.
와, 와, 소름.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laughs> 네. 무작위 leveling 갔다 왔어요?
갔다 왔는데 한 번 더 가야 돼요.
왜?
퀘스트 때문에.
갑니다.
무슨 퀘스트?
저, 그 뭐지? 아니마 퀘스트.
아, 그럼 갈게.
네.
와, 씨, 매칭. 응,
4명이니까.
네 명이니까.
4명이야.
<laughs> 네 명이니까.
뭐지?
멋임? 이거 멋.
뭐야?
와, 대박.
와.
이야,
뭐냐고.
개재밌어.
화장 누군데?
와,
어떤 씹새끼냐?
어디였지? 맵 보면서 가야지.
이야. 에? 여기 길 하나밖에 없어요.
응.
아니, 왼쪽으로 가면 끊기잖아.
어?
왼쪽에 길이 있었나?
들려라.
이야.
뭔데, 씨발, 얼굴 왜 나한테 와?
이거 다 몰아?
아무라요.
다 몰아라고요?
에이, 힐만 할 거니까.
아니, 아니, 아니. 룽이 가길래. 아, 뽀셔시지 참. 애십인 줄 알고 애십 컴퓨터 족돌이잖아요, 여러분.
아니?
세상에.
자중하세요.
아.
안 죽어요.
자중하세요.
방송도 있으니까 할만하지.
쉽군요.
와, 대박.
투투투투.
치우세요.
독버섯 딜 0.
0.
<laughs>
<laughs> 0.
꿀잼.
동영상이 안 켰는데, 지금.
와, 꿀잼.
안 써도 돼요.
와, 힐만 해도 다 클리어해줘. 어떡해.
무지.
아, 씨발, 야. 범위 공격이 없구나, 내가.
저의 실수입니다.
46이라서.
안녕.
범업진.
치우세요.
힐만 하는 게 낫겠다.
생선구이 먹어야지.
힐 안 해도 되죠?
갑니다.
몰라요.
야, 이거 씨발, 좆됐다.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파동포.
뭐야?
힘을 승복하세요.
와,
이 정도.
예, 난 돌진 없단 말이야.
됐다.
그 누구도 돌진이 없을걸?
야, 여기 아웃이야. 이케아 저희 그죠?
자중하세요.
우와.
버섯돌이.
버섯구이야.
나 옷 바꿨어.
자기야, 그래서 어디가 달라진 거야?
진짜 많이 달라졌어.
미안해. 내 눈치가 없어서.
나 다 갈아입었어. 똑같은 거 하나도 없어. 나 몸도 갈아입었어.
아, 뭐야.
아, 몸도 갈아꼈다고?
대박.
그럼 넌 누구야?
나 몰라?
나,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어,
와.
이씨 안 하고 뭐함?
뭐해, 쟤?
몰름.
아쉽니?
아, 채팅으로 잠깐만이라고 했었네.
음.
에이.
에휴, 말로 해야지.
용서할 수 없다.
마이크는 왜 샀는데?
그러니까.
저의 실수입니다.
안 샀어? 사줄게.
에이. 안 하고 뭐해?
갑니다.
그래, 그니까, 씨발. 안 사면 문제하는 아니야.
<laughs>
저의 실수입니다.
마댐이 좀 아프네.
저의 실수입니다.
으아.
자중하세요.
개소리야. 진짜 개인가 봐.
<laughs> 잘 못 가나? 여기 있구만. <coughs>
제가 끌고 올게.
음, 여기가 최고야.
안녕. 이좀 치우세요.
어, 애쉬 총잡이였구나.
옹기사가 잘하면 옳지, 옳지.
깔끔하게 처리하세요.
그렇게.
어쩔 거예요, 이 분위기.
깔끔하게 처리하세요.
그렇다면 비장의 무기를 꺼내는 수밖에.
안 꺼내도 될 것 같아.
용기사가 귀여우면 겹지겹지.
아니, 저런 건 어디서 배워오는 거야?
치우세요.
또동.
진짜 물건이야?
반응해주지 반응해주지 마.
어, 미친놈 같아.
응.
뭔데?
이게 빠를 것 같아.
너는 thank you 해놓고 무슨 소리라는 거야?
그니까, thank you.
Thank you, 씨발.
예수님 장판은 좀 피하면서
애쉬빠이.
대신에 죽여 그냥.
애쉬 죽여야.
자중하세요.
쓸모없는 놈 같은 경우.
아, 근데 애쉬 탱커 개꿀인 거 알면서 파초하긴 함.
흠.
맞게 준비하세요.
알고 한 게 진짜 개못된 거야.
내가 나쁠 수도 있지, 씨발. 불만이야?
근데 뺨은 원래 알고 그러잖아.
살 수 있을까?
에, 뭐 살 건 뭐야?
나 천모가 없네. 아,
안 죽어요.
자중하세요.
이 정도 가지고 쉽게 죽지 않아.
말하면 돌 한 번 캐스팅하다가 죽였다.
자중하세요. 갑니다.
생각보다 사람이 그렇게 쉽게 죽지 않더라.
살려줘요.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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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뭐라고요?
나는 탱커가 살려달라고 하는 소리를 들으면 너무 행복해.
뿅이 너무 변태예요.
버섯이 그거 당했잖아.
미친 거야. 변태가 아니라 미친 거예요.
진짜 미친 거야.
나 그래서 버섯이하고 다니려고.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결제.
와, 대박이다.
야, 버섯 의사는?
야, 근데 맨날 백캠팟으로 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몰 수가 없을 것 같은데, 공팟에서.
그만 들 거예요. 아, 너무 좋은 걸.
아까부터 갑자기 리리 같은 애들 만나게 되면
어?
힘을 보태주십시오.
뭐라고?
그게 리리 같은 애인지 어떻게 알아요?
리리같이 힐 잘하는 애들 폭이 50.
리리 같은 애들 쉽게 만날 수 있는 애들이 아니에요.
그니까.
그건 그래요.
뭐지, 씨발?
흔하지 않은 협찬이지.
칭찬이냐, 욕이냐, 이거.
본가가 에오르제아인 애들이 쉽지가 않아.
이게 칭찬이냐, 욕이냐?
친구.
아, 좋아요.
칭칭.
에이씨.
야, 여기서 끝장났어.
에이씨.
가!
쉽군요.
이게 뭐였지?
근데 여긴 자본 전제야.
어느 가문의
여기. 저쪽으로 머리 돌리면 <laughs> 뿅이가 화내겠지?
축구 없잖아 지금.
없어요?
깔끔하게 처리하세요. 사소한 절차에 불과합니다.
여기서 뭉티스 스캐닝 해도 돼.
갑니다.
좋아요.
아이, 미친놈 아니야.
아하.
꼬셔시구나. 가질게요. 귀여운.
그래도 살려줬는데 욕먹.
아니, 거기 살았어요.
알아요?
<laughs>
뭐지?
저.
아, 역시.
정말 마음에 안 드네.
어제는 마음에 들었어?
이렇습니다.
울면서 살려달라고 할 때는 완전.
어?
너무 무서워요.
저를.
너무 무서워요.
이제 뭉치가 희생양 2호야?
와.
버섯님이 힐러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
우리 가문의 힘.
어, 씨발, 내가 왜 먹어?